네, 여기서는 음, find target을 적을 찾고 그 적의 음, 위치까지 레이저를 연결해주는 구간은 음, 프로그래밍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spawn emit at location 자리도 이제 만들어주는데 이런 것들은 뭐 effector들이 할 수 있고, 음, find target에서 우리가 어, 요게 find at location을 했죠. 요 내용이 어, 적 방향을 쳐다보는 거죠. 적 방향 쳐다보기를 반환 노드 rotator로 뽑았죠. 이 rotator를 이용해서 어, 실제로 강제로 어, 캐릭터를 적을 바라보게 만드는 거죠. 이 부분도 미리 말씀드리지만 예, 프로그래밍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제 음, actor의 로테이션을 세팅을 해주도록 할게요. 어, 요 내용을 어, 실제로 타겟을 바라봐야 되는 그 돌아가는 시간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는데 띡 하고 돌면은 이상하니까 시간을 살짝 주겠습니다. 그 시간을 주기 위해서 음, 타임라인을 어, 쓰도록 할게요. 이거 뒤로 뒤로 좀 빼고 타임라인 추가. 타임라인은 음, 이름 뭐 안 적으셔도 되고요. 영 점 삼 초로 할까요? 아, 영 점 이 초. 어, float 하나 추가하고 영, 영, 어, 영 점 이 초에 일 이렇게 해서 영 점 이 초에 영에, 영영에서 영 점 이 초에 일로 가게 짧게 만들었습니다. 어, 이거를 보간점으로 쓸 거예요. 보간점으로 러프로 쓸 건데 우리가 이제 rotator니까 음, 요거를 이렇게 쭉 끌어서 러프를 치보시면, 음, 쳐보면 rotator가 나옵니다. 그래서 A의, A 상태에서 이 알파가 일로 올라갈수록 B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알파 값을 여기로 주는 거죠. 영 점 이 초에 어, 어떤 각도에서 어떤 각도로 가라고 알려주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타겟을 찾아서 우리가 차, 쳐다보기를 했잖아요. 그 쳐다보기가 결과죠. 그리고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어, 값이 있겠죠. 그게 또 여기서 어, get player character에서 get actor의 로테이션을 가져옵니다. 현재 이 actor에 바라보고 있는 로테이션을 가져오겠죠. 그러니까 어, 지금 get player character잖아요. 이게 주의하셔야 헷갈릴 수 있는 점이 beam prj effect actor의 로테이션이 아니라 get player character의 actor 로테이션입니다. 그러니까 get player character는 현재 기디온 마법사로 되어 있죠. 기디온이 어, 기디온의 바라보는 각도, 현재 지금 각도를 가져오는 거죠. 그러니까 캐릭터의 각도를 가져와서 캐릭터의 각도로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역시 컨트롤 C에서 get player character에서 어, set을 해주는 거죠. 지정을 해줘야 되니까 set이죠. actor rotation, 로테이션을 할 거예요. 우리는 로테이션만. 자, 이거 뒤로 빼고 이거 먼저 해줍니다. 자, 자 업데이트에 연결해주고요. 업데이트에 연결해주고 요거를 일단 여기다가 play from start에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그 결과값을 꽂아주는 거예요. 그럼 영 점 이 초 동안에 A에서 B까지 이 보간점을 통해서 어, 조금씩 조금씩 각도가 변경이 되는 거예요. 캐릭터의 각도가, 바라보는 각도가 변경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 뒤에 나왔던 어, 요거는 먼저 해도 되고 뒤에다 이렇게 꽂으셔도 돼요. 빔을 불러다가 그 빔에 어, 타겟에 연결을 하는 과정이죠. 이거는. 그쵸? 이거는 beam aura를 어, 타겟을 연결하는 내용이고, 얘는 어, 실제로 타겟을 음, 바라보기, 현재 각도에서 바라보는 각도로, 그쵸? 이게 이제 보간을 해주는 거죠. 여기서는 대상을 찾고 음, 타겟이죠. 타겟을 찾는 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을 음, 끝에다가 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현재 각도에서 타겟 바라, 타겟을 바라보는 시간이 끝나잖아요. 영 점 이 초가. 그때 찾아줘도 상관없겠죠. 먼저 찾아줘도 상관없을 테고, finished에다 여기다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얘가 바라보는 게 끝날 때쯤 beam aura effect를 불러와서 쏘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주의해야 할 점이 여기, 그러니까 이 부분, 이 부분을 잠시만요. 이 부분을 저희가 표시를 따로 해 놓을게요. 나중에 또 지워줄 수도 있, 있지만, 자, 자, 이 부분은 영역입니다. 자, 여기는 프로그래밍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타겟을 찾고 타겟의 각도를, 캐릭터를 돌려주는, 캐릭터의 음, transform을 어, 뭔가 바꾸는 거는 이펙터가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 밑에서 이제 비주얼적인 부분은 우리가 하는 거죠. 그렇죠? 그거를 실무에 하실 때 어, 이해를 하시고, 이런 자리는 다 요청을 하셔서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 타 파트에서 기획이든 프로그램이든 하셔야 되는 거죠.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바라보는 거, 여기서 이제 아셔야 될 점이, 우리가 여기서 이제 각, 강제로 영 점 이 초 동안 돌렸기 때문에, 돌리고 난 다음에 finished에 빔을 발사하라고 했기 때문에 몽타주에서 그 값을 고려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어, 여러, 지금 어, 당연하지만 이 방법적으로 굉장히 어, 갈래가 많을 수 있어요. 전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쓰는 거고요. 뭐 먼저 빔을 쏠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쓴다라는 거를 염두하시고, 어, 빔의 어, 발사가 지금 음, 영 점 사사이 초에 십 프레임, 십삼 프레임에 이게 나가기로 돼 있죠. 근데 우리가 영 점 이 프레임을 돌리기를 썼잖아요. 그럼 이 영 점 이를 어, 빼줘야겠죠. 그래야 앞쪽으로 더 나, 나와서 이 타이밍에 맞추니까. 그럼 이 타이밍에 쏴야 이 타이밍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좀 계산하기 복잡하지만 요것도 이제 표시를 해주면 좋겠죠. 아니면 이게 싫다면 바로 그냥 이 타임라인을, 타임라인을 건너뛰고 꽂아줘도 되겠죠. 일단은 뭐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어, 요쪽, 요쪽을 지금 리턴을 안 했지만 리턴 좀 이따 할게요. 이쪽을 바라보고 있고 쏘보면 네, 돌아서, 돌아서 쏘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쪽으로. 그쵸? 짧은 시간에. 그리고 빔도 지금 내 손에서 지금 타이밍이 안 맞지만 손 위치에서 그 적의 타겟 위치까지 이어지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밀었죠. 그래서 아마 손 위치가 여기였는데 앞으로 당겨지니까, 그래서 원래대로 얘를 어, 영 점 사 초라고 할게요. 편하게. 영 점 사오, 사사 초였죠? 사사? 네, 영 점 사사 초. 그러면 네, 돌고 난 다음에 이제 레이저를 좀 나중에 쓰니까 손에 맞네요. 손부터 나가는 게 이거 예제예요. 저 이펙트는. 네, 됐습니다. 이게 지금 제대로 나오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쏘면서 사실 어, attach를 손에다 붙일 수 있지만 진짜 이상해요. 그렇게 하면 이게 한번 단발성으로 길게 직선으로 레이저로 쏘기 때문에 또 몇 가지 어, 제한점을 좀 줘야 돼요. 그래야 어, 구성이 좀 더 완벽해지죠. 여기서 이제 어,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는 요것도 이제 프로그램 영역이에요. 요것도 프로그램 영역인데 음, 어, 키를 음, 인풋을 안 받을 수가 있어요. 인풋을 여기서 좀 당겨서 자, disable 어, input이 있습니다. 뭐냐면 입력을 아무것도 안 받겠다라는 얘기예요. 어떤 놈의 입력이냐면 당연히 플레이어 캐릭터의 입력을 아무것도 받지 않겠다. 그럼 이, 이 우리가 버튼 눌렀을 때는 버튼을 눌렀을 때는 어, 시퀀스가 작동하고 이 effect actor까지 작동을 하고 스타트까지 들어오죠. 그 이후에 이제 아무런 조작이 되지 않아요. 한번 볼게요. 자, 네, 멈춰서 아무런 조작이 되지 않습니다. 이, 이렇게 조작을 멈추게 하는 이유는 어, 우리가 이제 스킬에서도 delay를 주잖아요. 그, 그런 이유도 있고, 레이저를 쏠 때만은 움직이지 않아야 우리가 막 이게 게임 형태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preview world에서는 레이저를 쏘면은 레이저 위치가 남고 손을 따라가게 되면 진짜 이상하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는 거예요. 나중에 attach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은 disable 어, input을 up, 그러니까 인풋을 안 받고 이게 끝난 다음에 우리가 인풋을 받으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어, enable input을 받으시면 돼요. 어디다가? 이 뒤에다가 받으면 되겠죠. 뒤에다가. 아니, finished 끝난 다음에 이 이후에 enable input을, 네, 여기 있네요. input을 받아서 어, 당연히 플레이어 캐릭터 타겟이고요. 그러면 이 시간 이후에 어, 움직일 수가 있겠죠. 네, 지금은 너무 짧아서 영 점 이 초라서 네, 바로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어, 우리가 나중에 이런 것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미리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delay를 넣을 수 있어요. Delay 말 그대로 시간을 밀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음, 그 시간을 변수를 우리가 지정을 해줄 수가 있겠죠. 변수로 승격해서 어, beam time이라고 할게요. beam의 time. 그리고 이 beam time은 음, 우리가 이제 컴파일하고 기본값을 똑같이 영 점 이 초로 놔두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요, 요걸 똑같은 거를 이 beam time을 어, 캐릭터 actor에 넣어주는 거예요. 기디언 캐릭터에다가 기디언 캐릭터에다가 어, 여기 변수의 component에 음, 변수 추가를 누르, 누르고 변수 유형은 float으로 해줍니다. Float으로 해주고 이름을 똑같이 해주는 거죠. 이 beam 타입하고 컨트롤 C 해서 이름을 붙여 넣습니다. 컴파일하고 여기는 이렇게 일단 변수만 넣어주고요. 어, 그리고 이 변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어, 이 애니메이션의 이 looping되는 구간을 몇 초 반복하고 풀릴지를 어, 결정을 하려고 우리가 is still loop라는 분기점 notify key를 박아 놨었죠. 이걸 이용하려면 blueprint 어, 여기 애니메이션 옆에 있는 anim blueprint로 들어갑니다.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지만 쉽게 생각하면 어, 요거는 캐릭터의 blueprint, 이거는 beam blueprint, 어, 이거는 애님, 애니메이션을 관장하는 애니메, anim blueprint인데, 야, 여기서 어, 이제 특수하게 beam blueprint, 이 beam blueprint에서 값을 준 거를 어, 캐릭터에서도 주고 어, 여기에도 영향이 가게 해서 결국에 여기에서 조정하는 게 anim blueprint와 캐릭터에도 적용 그 영향이 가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만 일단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anim blueprint에서 어, 캐릭터를 똑같이 가져올 수 있어요. 지금 기존에 있는 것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 어, 이거 필요 없는 건 지워 놓을게요. 자, 여기서 어, 우리가 박았던 anim notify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 위에서 할게요. 이름이 뭐였죠? is still is still loop. 네, 여기 있네요. 그럼 이벤트가 이렇게 불러와지고요. 이 이벤트가 불러와질 때, 그쵸? 이 이벤트가 불러와질 때 몇 초 후에 어, 넘어갈 거냐로 이제 정의할 수 있겠죠. 여기서는 어, get player character가 아니라 어, try get try get pawn owner 네, 이, 어, 이 anim blueprint의 아, 오너를 불러오는 것을 시도를 하는 거죠. 뭐 내용은 뭐 그런데 get player character랑 똑같은 거죠. 여기서는 음, 그 내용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재밌는 점은 어, 부모 클래스가 뭐냐 따라서 어, 그 여-, 역할이 노드가 좀 다를 수 있다라는 거 여기서 참고하시면 돼요. Anim blueprint는 많이 달라요. 우리가 쓰는 캐릭터 플, 어, blueprint와 effect blueprint와는 노드 자체가 다를 수 있습니다. 자, 기디온 player character를 형변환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 여기에다가 beam 타입을 하나 더 설정을 했잖아요. 요거에 접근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바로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cast를 할 때 어, 우리가 지금 이 cast를 해왔자, 형 변환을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 있어야 돼요. 뭐 히트된 녀석이라든지 아니면 레이저에 검출된 녀석이라든지. 근데 이 blueprint는 우리가 그냥 페르소나에서 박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검출될 방법이 애니메이션에서 이제 좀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 넣어주고 그 값을 가져올, 얘 접근할 방법이 없으니까 얘한테 접근을 해서 그 값을 넣고 그 값을 여기서 이제 이용을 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다가 어, 그 beam 타입을 우리가 아까 넣어준 beam 타입을 가져올 수 있어요. 저장이 되면 저렇게 get과 set이 뜹니다. get을 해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어, 이 뒤에 delay를 똑같이 주고 여기 이 값으로 몇 초 동안 얼마만큼 delay를 하면 결국엔 지금 어, 애니메이션이 기본적으로 looping이 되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플레이하면 여기서 looping이 되게 돼 있어요. 그쵸? 그래서 아까 어, 지금 상태에서 하면 캐릭터가 이렇게 멈추게 되는 거죠. 미안하다 멈추게 되죠. 여기서 음, 이제 여기서 푸, 어, 풀어지는 것들을 해주는 거죠. 몇 초 후인지. 여기서 어, 요거를 이제 불러야 되니까 이 몽타주를 플레이를 합니다. 자, 몽타주 섹션을 플레이 할 수 있어요. 어, montage 섹션, montage set next section, 그러니까 다음 섹션으로 가라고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section name을 우리가 어, 정의를 확인을 해보면 여기 위에 섹션이 이거죠. 우리가 넣었던 어, 섹션이 자, 일 번과 이 번이 있습니다. 일 번이 루프가 되고 이 번이 이제 어, 그 뒤인데 그 뒷구간, 이게 앞 구간, 뒷구간 그 구간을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건데, 여기서는 일 구간에서 다음 구간, 이 구간으로 넘어가라, 건너뛰어라. 그러면 이 구간으로 어, 플레이가 돼요.
지금 이게 오 번, 육 번으로 되어 있는데, 그쵸? 이 오 번, 이 색깔이 이게 이제, 어, 이해하기 쉽, 쉽게 일 번, 이 번이라고 생각하면 일 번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기본은. 근데 이 번으로 가면 이 번부터 플레이가 되고 뒷부분이 플레이가 되거든요. 다음, 다음으로 일 번 플레이하고 다음 이 번으로 바로 넘어가게. 그리고 그 몽타주는 어떤 건지, 이 몽타주죠. beam prj 몽타주를 음, 넣어줍니다. 됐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세팅이 요거는 일단 올리, 치우고 적어놔야죠. 헷갈리니까. 저는 자, 어, 루프 구간 해제 타이밍을 요게, 어, 루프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설정을 해줬고, 이제 get beam type을 캐릭터에서 가져와서 썼으니까 넣어줘야겠죠. 어떤 시간값인지 요거를 조절하기 위해서, 어, effect actor에서 넣어주는 거예요. 그 값을. 똑같이 여기서도, 음, 요거를 해줍니다. 자, cast를 해줍니다. 똑같이. 자, 어, 기디온, 네, 써보면 이렇게 형변환, 형 변환이 나오고 이 뒤에다가 연결을 해줄게요. 요렇게. 그리고, 음, 이 뒤 좀 당겨서 더 당겨야겠네요. 더 당겨서, 어, 요 사이에다가, 어, beam time get beam, 아, get이 아니라 set, 넣어줘야 되니까 set을 해줘야죠. set beam time을, 그러니까 유념하셔야 될 게 불, 그러니까 effect actor에서 beam time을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기디온, 어, 캐릭터 blueprint에서 beam time을 만들었어요. 똑같은 beam type을 하나씩 만든 거예요. 이게 별개의 beam type인데 그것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우리가 넣, 여기서 설정한 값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곧 우리가 effect actor에서 조절할 수 있게 그냥 이렇게 한 거고요. 일 초를 넣으면 이 beam time은 어, 캐릭터 actor에서 일 초로 되고 그거를 anim blueprint에서 어, 일 초로 가져와서 루프를 일 초를 만드는 거예요. 이제 형변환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 이 형변환은 어, 항상 형변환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플레이어 캐릭터 같이 어, 직관적으로 어, 알 수 있는 것들만 되는 거예요. 히트 이벤트라든지 히트 이벤트에서 부딪힌 놈이 누군지 어, 알아볼 수 있게 형변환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쉽게 되지만 형변환이 어, 모든 것들이 다 형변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캐릭터, 대표적인 캐릭터에다가 변수를 넣어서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언리얼 reference에도 확인을 해보면 어, 형변환은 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오버랩 되는 이벤트의 대상을 형변환 해온다든지 어, 그리고 특정 유형, 그러니까 몇 가지 특정 유형 blueprint로 형변환을 접근해 줘야 되는 경우, 이거 뭐 유아이 어, 같은 경우고, 기타 형변환 이렇게 get player character에서 어, 어, my character나 뭐 컨트롤러나 게임 모드, 어, player controller 뭐에서 control pawn, 에이치유디 이렇게 몇 가지만 이렇게 어, 딱 정의가 돼 있어요. 그래서 get player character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형변환을 어, 해서 거기다 데이터를 가, 넣고 가져와서 이용을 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걸 많이 써요. 캐릭터, get player character를 알기 쉬우니까. 네, 아무튼 각설하고 여기까지 어, beam time을 여기서 설정한 beam time을 캐릭터의 변수에다 넣어주고 그 캐릭터의 변수를 anim blueprint에서 형변환해서 루프 시간을 챙겨줬어요. 그래서 어, 이 루프 시간을 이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beam prj effect actor에서 몇 초인지 조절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일 초로 뒀으니까 일 초 후에 풀릴 거예요. 이게 기본적으로 애니메이션이 느리니까 일 풀리고 일 풀리고. 자, 테스트로 어, 확인해 볼 수 있게 삼 초 정도 길게 해보죠. 이렇게 삼 초. 그러니까 우리가 바꿀 값은 어, beam 피알제이에서만 바꾸면 되죠. 나머지는 다 자동으로 바뀌게 해놨으니까. 자, 일, 이, 삼 풀리고, 네, 이런 식으로 짝 일, 이, 삼 풀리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레이저를 길게 길게 꾸미고 싶을 때는 저런 형태로 좀 꾸미면 되겠죠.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방법이 한 가지 정답은 아니에요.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는 좀 재밌는 방법을 썼고요. 자, 우리가 이번 강좌에서는 좀 특이하게 제가 먼저 자리를 만들고 진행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먼저 진행하게 됐어요. 일단은 어, 각도를 돌려줬고, 그쵸? 여기서는 어, loop time을 어, beam의 loop time을 시간, 시간 정의를 해, 해줘서 넣어줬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 다 프로그래밍 영역이에요. 다 프로그램에서 해주는 것들이죠. 우리 이펙터들이 음, 하는 건 아니죠. 그리고 이제 어, 몇 가지 이제 더 진행, 그 더 꾸며봐야 되지만 기본적인 어, 구조는 지금 잡힌 것 같아요. 그쵸? 기본적인 구조는 잡혔어요. 그래서 음, 여기서도 딜, 어, beam 타입으로 넣은 게 그 이후에 입력이 덜 먹, 안 먹어야, 그 이후에 입력이 먹어야 움직이지 못하고 고정이 되니까 어, 쓰는 거고, 이제 blueprint는 정리가 됐고 어, 본격적으로 beam에 대한 내용도 우리가 지금 자리를 만들어 두었죠. 자, 우리가 시즌이 이 다시 삼, 네, 시즌 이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있게 진행이 돼요. 그래서 여러 번 돌려보시는 걸 좀 추천하고 꼭 습득해서 자기 걸로 만들길 바랍니다. 여기서는 이제 어, particle 자리까지 이제 effector 어, 플레이어 세팅하고 effect actor 자리 만들고 애니메이션 어, 도 만들고 음, particle 자리까지 만들어 뒀습니다. 이제는 또 한 가지 해야 될 게 어, 여기 얘가 어, 실제로 나중에 우리 힐 피알지에서 진행한 것처럼 몬스터가 몬스터가 비피 몬스터가 맞으면 데미지를 입게 진행을 했었어요. 맞으면 데미지를 입게 요거를 음, 또 이제 꾸며줘야 돼요. 이거는 이제 이 뒤에다가 한번 꾸며줄 테고, 어, 여기서는 먼저 값을 좀 조정을 해놓죠. 지금 우리가 테스트를 보려고 beam 타입을 삼 초로 해놨는데 얘, 어, 영 점 이 초로 짧게 해놓을게요. 그래야 안 그래도 지금 애니메이션이 느리거든요. 애니메이션이 느려요. 네, 이렇게. 자, 일단 짧게 돌려놓고요. 자, 우리가 최종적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음, 어, 여기서 그 view를 조금 기본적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카메라의 view를 좀 보기 편하게 이렇게 계속 봐야 되거든요. Viewport에서 음, 이거 임시로, 임시로 하고 다시 돌려주셔야 돼요. 지금 카메라의 카메라 붐이 오십으로 되어 있고, 어, 그리고 그 밑에 Follow camera, 네, 이 follow camera를 마이너스 오십으로 꺾어서 밑을 보게 하고요. 음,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카메라 옵션에 타겟 그 offset이 있어요. 소, 소켓 offset이 있고 이걸 오백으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그쵸? 네, 여기에 지금 위치가 있는데 위치를 만약에 이걸 올리면 얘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카메라만 카메라만 올려야 되니까 음, 이건 오십 원래대로 놓고 이렇게 카메라만 올리는 거예요. 오백. 네, 이렇게 컴파일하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위에서 좀 쳐다보는 형태로 처음에 진행이 되죠. 네, 그럼 레이저 형태가 더 보기 편하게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네, 여기까지 하고 계속 어, 본격적으로 이펙트를 만드는 걸 진행할게요.